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소재 4년제 대학 경영학부 학생이며 이번 2020년 감정평가사 1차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1차 시험은 학교와 병행하여 준비하였고 이번 학기 수업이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강의로 진행되어 좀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저의 전체적인 수험 기간부터 자세히 말씀드리면 제가 열심히 공부를 시작한 건 2019년 7월부터였습니다. 다만 대학교 수업과 병행하다 보니 학교 시험 기간 일주일 정도는 아예 공부를 하지 않기도 했습니다. 또한 공부를 하지 않고 쉬는 날도 많았기에 7월에서 10월까지는 공부하는 날이 한 달에 2주가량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후 11월부터 2월까지는 일주일에 하루만 쉬고 공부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시험 기간이 갑자기 붕 뜨게 되어 두 달가량은 1차 공부를 아예 접고 감정평가 실무 인강을 수강했으며 시험 한 달 전부터는 다시 1차 공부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따져보면 실수험 기간은 약 7개월가량 됩니다. 하루 공부 시간은 약 6시간에서 7시간 정도입니다. 경제와 회계를 먼저 시작하였고 나머지 세 과목은 12월부터 시작하였습니다. 민법은 암기 과목이다 보니 일찍부터 시작하지 않고 시험 3달 남겨두고 시작했습니다. 저는 기본 강의만 한번 수강하였고 전체적인 틀만 잡은 뒤 시중에서 가장 얇은 민법 필수 기출 지문집을 사서 반복 회독하였습니다. 시험 전에 2015년부터 2019년 기출을 한 번씩 풀어보았는데 민법은 70에서 90점대로 안정적으로 나와서 크게 걱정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험에선 헷갈리는 지문이 많았고 모르는 건 솔직하게 다 찍고 넘어갔습니다. 거의 반은 찍은 것 같았는데 아무래도 기본서를 읽지 않고 기출지문만 돌리다 보니 약간 변형되어 나오면 틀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꽈락은 절대 아니라는 생각이 있었기에 다른 과목 푸는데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1학년 때 경제 과목을 수강하여 기초 지식은 있는 상태였습니다. 경제학은 무조건 박태천 강사님 강의로 들으시길 추천드립니다. 박태천 강사님 강의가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경제학도 마찬가지로 기본 강의 한 번 수강하였고 객관식 문제집만 계속 돌렸습니다. 다만 빈출 파트만 가져가고 출제 빈도가 낮은 파트는 보지 않았습니다. 감정평가 관계법규는 양이 워낙 방대해서 처음 시작할 때 겁을 먹게 되는 과목인 것 같습니다. 저는 관광법을 가장 늦게 시작하였고 건축법과 도정법 파트는 아예 버리고 나머지 파트만 봤습니다. 역시 기본 강의 한번 수강 후 관광법 객관식 문제집 중 가장 얇은 것으로 선택하여 그것만 반복해서 돌렸습니다. 부동산 학원론은 정동혁 강사님의 강의를 들었는데 깔끔하게 잘 가르쳐 주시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랑 잘 맞았던 강사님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기본 강의 한 번 수강 후 문제집만 돌렸습니다. 부동산 학원론이 나머지 과목에 비해 문제집 회독수는 2회 정도로 적었던 것 같습니다. 회계학은 1학년 때 회계 원리를 수강하여 아주 약간의 기초 지식만 있는 정도였습니다. 회계학이 과락이 제일 높은 과목이다 보니 걱정이 많이 되었는데 60점 정도를 목표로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강의를 한번 완강한 후 전체 파트에서 제가 가져갈 파트만 골랐습니다. 재무회계 파트에서 유형자산, 재고자산, 투자부동산, 충당부채 및 우발부채 등 빈출 파트 몇 개만 가져가고 나머지는 아예 버렸고 원가회계는 전체적으로 다 공부하였습니다. 원가회계는 10문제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7, 8문제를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원가회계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아 공부하기에도 수월합니다. 재무회계와 원가회계도 객관식 문제집만 반복으로 돌렸습니다. 초반에 재무회계 객관식을 많이 돌리다가 마지막쯤 원가회계 객관식을 풀었습니다. 재무 4회독, 원가 3회독 한 것 같습니다.
시험 전에 5개년치 기출을 풀었을 때 풀면서 진짜 망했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도 60점이길래 큰 걱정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 시험이 굉장히 어려웠지만 저는 원가부터 다 풀고 재무에서 아는 파트만 풀었습니다. 내가 푼 문제가 확실하다면 나머지 문제들은 찍어도 무방한 것 같습니다. 그 중에 몇 개는 맞을 거니까요. 다만 푼 문제에서 틀린 게 많다면 찍은 문제도 다 틀릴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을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원가회계를 꼭 챙겨가세요. 시험 1, 2주 전 5개년치 기출을 실제 시험처럼 풀어보시고 일정 점수만 넘으면 합격하는 시험이기에 높은 점수를 목표로 공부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회계나 경제는 60점 목표로, 나머지 과목은 70에서 80점 목표로 공부하기 추천드립니다. 모두 좋은 결실 맺으시길 바랄게요. 화이팅!